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숨편한 일상을 책임지는 라경찬 한의원의 라민영 원장입니다. 여러분, 소금물이나 식염수로 코세척 매일매일 하고 계시나요? 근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당장 쓰레기통에 버리세요. 코세척을 하면 코 안에 막 끼어있던 딱지랑 콧물이 빠져나가니까 너무너무 시원하죠. 찝찝했던 게 너무 개운하고요. 그래서 대부분 하시는 거겠죠? 저번 영상 보셨나요? 안 보셨으면 보고 오세요. <laughs> 저번 영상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잘 될 거라서요. 간단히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 비염 환자분들의 점막은 사실 붓거나 염증이 있는 게 아니고요. 아주 건조한 상태입니다. 건조하다는 거 중요한 포인트예요. 우리가 김장을 할 때 소금물로 배추를 막 절이잖아요. 그러면 배추가 절여지듯이 우리 코도 사실은 절여집니다. 내 코가 절여진다니 그, <laughs> 그 원리를 말씀을 드릴게요. 약해진 코에 염도가 높은 액체가 들어오면 농도가 낮은 곳의 물이 높은 곳으로 이동하는 삼투압의 원리로 코에 들어있던 수분이 소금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. 그러면 비염 환자분들은 안 그래도 건조한데 물까지 빠져나가면 더 건조하죠. 가끔 환자분들 중에서 정말 좋다고 해서 코 세척을 한 번 했다가 너무 건조감이 심해서 다시는 안 하겠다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. 어떤 분은 코 세척을 한 다음에 건조감으로 생기는 통증이 너무 심해서 고생을 했다고 말씀하시기도 하고, 또 반면에 아직 비염 증상이 심하지 않고 건조감이 많이 진행되지 않았다면 큰 차이를 못 느끼실 거예요. 하지만 건조함이 많이 진행된 분들은 확 차이를 느끼실 만큼 코 세척은 정말 안 좋습니다. 코세척이 아예 습관이 되신 분들은 사실 매일매일 안 하면 안 된다고 할 정도로 중독 아닌 중독 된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. 코세척 안 했을 때 너무 코가 찝찝해서 힘들다고 하면 제가 그나마 추천드릴 수 있는 방법은 훈증하기입니다. 따뜻한 김을 쐬면 코에 따뜻하고 촉촉한 공기를 불어넣어주기 때문에 시중의 방법 중에서는 가장 좋습니다. 저도 가끔 겨울철에 가습기를 까먹고 잔 날이 있어요. 그러면 다음날 엄청 건조하다는 게 느껴지거든요. 그러면 아침에 차를 끓여서 코 밑에 몇 분 정도 김을 쐬고 있어요. 그러면 확실히 그날 코 컨디션이 좋더라고요. 다만 주의할 점은 훈증하는 거는 일시적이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를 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라민영 원장이었습니다. 안녕!